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3월 11일 뉴지스탁 모닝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은 바람은 조금 싸늘하긴 한데 앞으로 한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바람조차도 포근한 그런 봄바람이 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두 번 정도 꽃샘추위가 있겠죠. 자, 미국 시장은 나스닥은 약보합으로 끝났고요. 다우지수는 1.46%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보잉이라든가 그 경기 민감주 또 여행주들이 좀 큰 폭으로 오른 것 같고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좀 조정을 좀 받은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자, 다우지수는 장중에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동부에서는 2월달 CPI가 전월 대비 0.4% 상승했다는 소식이고요. 또 미 국채를 이제 10년물을 다시 정부에서 반영을 했는데 그 입찰 결과가 괜찮았다. 10년물 금리가 1.5%대 초반까지 하락을 하면서 최근 금리, 장기채 금리 상승 기조가 약간 수그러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 하원에서는 1조 9천억 달러 부양책 법안이 최종 타결이 됐죠. 자, 이러면서 다시 민주당이 이제 돈풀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것이 다시 금융시장으로, 자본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주가에도 우호적으로 영향을 미쳤으면 합니다. 아마 그렇게 되겠죠. 자, 금리가 좀 안정이 되고 다시 어떤 양적 완화 부분이 이루어진다면 주가에는 호재로 또 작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어제도 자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스닥의 상위 종목들, 팡을 포함한 상위 종목들의 PER를 봤더니 한 47배 정도 됐다. 근데 지금 금리가 1.5% 수준이라면 적정 PER는 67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닷컴 버블일 때는 PER가 109였는데 금리가 그때 6%대였으니까 그 당시 적정PER는 17 정도였다. 근데 17 정도였는데 109까지 갔으니까 닷컴 버블이 발생이 되고 78%까지 지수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또 그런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이 좀 있어서 제가 어저께 그 자료를 보여드렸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유럽은 미국의 완만한 물가 상승에 안도하면서 독일이 0.7%, 프랑스가 1% 정도 올랐고요. 영국은 아무래도 지금 유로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좀 따로 움직이는 모습이긴 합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5일째 하락을 했습니다. 역시 장 초반에 상승하는 듯 하다가 미국 시장 영향을 받아서 좀 좋은 출발을 보였죠. 그러다가 계속 밀려서 빠졌는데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은 원화가 계속해서 약세대를 보여줍니다. 밑에 보시는 것처럼 원달러 환율이 1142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게 1150원, 1170원까지 원화가 약세로 갈 거로 그렇게 예상이 되면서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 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거 외에도 이 CFD라 그러나요? 삼성전자나 이런 주식을 10분의 1 가격에 살 수 있는 또 그러한 매매 기법이 있죠. 그걸 통해서 이런 소위 말하면 작은 돈으로 레버리지를 크게 일으켜서 시장을 좀 움직이는 그런 세력들도 있다. 이런 얘기들도 이제 최근에 좀 나오고 있죠. 물론 이 얘기는 어제 오늘 나온 건 아니고 한 1년 전부터 이런 얘기들이 주가가 좀 하락할 때마다 나오는 얘기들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올 들어서 6조 6천억을 팔았다고 하는 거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최근에 미국의 기술주들이 하락을 했고요. 삼성전자는 실제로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한 15% 정도 하락을 한 것 같죠. 그 정도 하락을 했고, 그 외에 다른 대형주들 또 우리 주도주들 보면 한 20% 이상 또 25% 이렇게까지 하락한 종목들이 최근에 좀 나오곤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바닥 국면까지 왔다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이런 2차전지라든가 반도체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좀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시장이 업황 자체가 앞으로 주도 업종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뭐 잘못된 종목이다 이런 생각을 할 필요는 없겠죠. 다시 회복이 되면은 그런 종목들이 또 올라갈 때 빠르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보다는 역시 이 업황이 성장하는 그런 주도 업종으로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유효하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달라지고 있는 것도 오늘 또 이제 다우지수는 1.46% 가까이 올랐다는 것은 키 맞추기를 좀 하는 것 같죠. 그동안 기술주 중심으로 언택트주에서 쭉 올라갔고 소외되었던 여행주라든가 또 경기 민감주들이 지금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경기 민감주들도 일부 실적이 확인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일부 종목을 좀 가져가는 것도 유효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있었던 종목들을 보죠. 티에스아이가 25% 급등을 했는데 티에스아이는 2차전지를 만드는 장비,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전고체에 들어가는 그런 장비도까지도 생산이 가능한 그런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이 전고체 종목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저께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를 포함한 사상 최대 투자를 했다 이런 소식입니다. 특히 5세대 배터리 있죠. 하이니켈 배터리 부분에 집중적으로 또 R&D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하반기에 하이니켈 배터리가 이제 증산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티에스아이가 좀 반등을 했고, 전고체 얘기가 나오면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티에스아이 같아요. 한농화성 이런 종목도 같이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LG화학은 지난 1월 달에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동월 대비 무려 108%나 증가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2차 전지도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LG화학이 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그 2차 전지 종목들이 이익이 빵빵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그죠? LG화학은 작년에 이제 이익 흑자 전환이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이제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 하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역시 늘어나는 2차 전지 물량을 계속해서 대기 위해서는 공장을 계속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LG화학도 지엠하고 합작 공장을 지금 미국에 짓고 있고 또 추가로 짓는다는 얘기도 좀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장을 짓게 되게 되면 결국은 이제 감가상각이 계속 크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익을 지금 당장 보는 것보다는 앞으로 2차전지 시장에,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 발맞추어서 그 증설에 대한 부담이 지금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실적이 못 받쳐주고 있는 거지, 매출이라든가 업황의 성장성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HMM은 1분기 영업이익이 8,800억 정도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정도 나오면 정말 대단한 실적이 나오게 되는 거고, HMM이 현재 시가총액으로 본다면 상당히 지금 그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으로 보면 그런 거죠. 자, HMM 시가총액이 7조대입니다. 7조대이고 지금 작년에 영업이익이 한 1조 조금 안 되게 나왔죠. 예, 1조 조금 8, 자, 여기 영업이익이 자료 입력이 여기 있네요. 자, 9,800억 정도가 작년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9,800억이고 시가총액이 7조니까 얼마, 8배? 그죠? 8배 정도, 9배 이렇게밖에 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금년에 1, 4분기에 만일에 지금 8,800억이 나온다면은 작년 1년 동안 번 금액을 1분기 동안 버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실적이 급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HMM이 주가가 최근에 와서 아주 무섭게 올라가는 요인 중에 하나도 바로 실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HMM을 포함한 대한해운이라든가 팬오션이라든가 이런 종목들도 벌크 운임지수도 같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같이 잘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유니슨이 어저께 올랐고 또 풍력발전 종목들이 또 강세를 보였는데, 바이든 정부가 이제 트럼프 전 정부 시절에 좀 중단을 했던 이런 해상 풍력 발전 사업을 다시 재개하겠다. 친환경 쪽으로, 에너지 쪽으로 이제 어차피 이 민주당이 그쪽으로 가는 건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해상 풍력 발전 부분의 얘기가 나오면서 어저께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삼화네트웍스가 반등을 했고요. 팜스토리가 상한가를 갔는데 이거는 지금 agflation이죠. Agflation 우려 속에 agriculture inflation, 즉 농산물 가격 부분에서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되고 있다. 즉 가격이 근 9개월째 농산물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 농산물 가격이 아주 오랫동안 이 저점에 있었습니다. 상당 기간 동안 저점에 있다가 이제 9개월 전부터 반등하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결국은 이 2차, 3차 이렇게 있는 그 이 상품들, 제품들까지도 가격이 이제 올라갈 거로 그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팜스토리라든가 오뚜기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어저께 좀 반등을 했습니다.
카카오는 카카오 핀테크 사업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업들이 이익 창출이 이제 본격화된다는 기대감에 어저께 4.3% 올랐습니다. 알테오젠은 무상증자 소식에 19% 반등을 했습니다. 수급 동향을 보면 외국인 순매수 종목들은 LG화학이라든가 또 카카오라든가 삼성화재도 매수를 했고요. 네이버, 또 기아차, HMM, SK하이닉스도 어저께 매수가 들어오긴 했어요. 그리고 금호석유, 또 금융주들, 또 신세계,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은 포스코, 네이버, KB금융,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좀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1등 종목에 들어가서 보면 종합 1등 종목입니다. 삼성카드와 미래에셋생명. 최근에 이제 금융주들이 좀 잡히고 있어요. 시장이 워낙 좋지 않으니까 금리 상승 어떤 수혜 기대감으로 이런 종목들이 좀 잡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스템임플란트는 최근에 꾸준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역시 실적입니다. 작년에 영업이익이 988억으로 실적이 크게 증가를 했는데 올해도 중국에서 매출 성장이 꾸준히 이어질 거로 그렇게 지금 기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오스템임플란트도 우리가 모닝방송에서도 여러 번 언급이 됐었는데요. 자, 오스템임플란트가 시가총액이 1조 1200억, 영업이익은 약 1000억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11배 정도 됩니다. 적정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 상승 속도와 또 이익 상승 속도가 아주 적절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이 바이오, 헬스케어 이런 관련 종목에서 11배 정도면 아주 적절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롱텀 차트의 주가 위치도 아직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의 여지가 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적은 적자 석자로 크게 증가를 했고 따라서 그림자인 이 주가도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깨 위치가 10만 원이다. 머리 가격이 11만 5천 원이다. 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은 롱텀 차트의 기울기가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그래 되면은 어깨 가격이 10만 원 이상의 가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제 같은 시장에서도 최근 주가가 보합을 지켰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1차 상승을 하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 2차 상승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또 주가 위치도 적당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작년에 상장된 로봇 관련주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두 발로 걷는 로봇, 이족 보행 로봇이라고 얘기하는데 유일하게 이족 보행 로봇을 만들고 있는 회사죠.
역시 이 회사도 지금 long-term 차트를 보면 자, 이렇게 상장해서 주가가 좀 급등을 했었어요. 2만원대에 첫날 상장을 해서 반등했다가 38,000원까지 갔다가 계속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려는 모습이죠. 상장한 것은 원래군요. 원래 2월 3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짜를 얼마 되지는 않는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기술력이 좀 상당히 뛰어난 회사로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 외에 소룩스라든가 흥국 1등을 잡혔는데 흥국이나 이 소룩스는 역시 건설 업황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관련주로 반등을 했습니다. 자, 모멘텀 1등 종목 보면 오뚜기가 잡혔는데 최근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가격 인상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난 4분기에도 영업이익이 287억으로 제품가 인상 등의 영향으로 37%나 올라갔고요. 최근에 K푸드 영향으로 미국이나 유럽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커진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떤 김치가 건강식품, 코로나에 대한 어떤 이 면역을 올릴 수 있는 식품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소개가 되면서 지금 글로벌하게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고 있죠. 그리고 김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수출이 많이 된다고 해요. 옛날에 김은 먹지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일본 정도만 김을 먹었지 다른 나라에서는 김을 먹지 않았는데 요즘 미국에서도 김을 면역 기능 건강식품으로 인정받고 소비량이 급증하고 있는데, 특히 어린애들이 우리나라처럼 김을 이렇게 밥에다 싸먹는 게 아니고 김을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과자처럼, 이렇게 먹는다고 해요. 그래, 김이 또 이렇게 잘 굽어 놓으면 바삭바삭하니까 우리나라의 K푸드가 최근에 인기가 있고, 요즘 호떡이나 이런 것들도 미국에서 또 많이들 또 알려지고 있고 만들어 먹고 있는 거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비비고 같은 경우는 만두 하나만 작년에 1조 이상의 매출, 1조 가까운 매출을 올렸다고 하죠. 그래서 만두가 미국 시장에서 완전히 중국 만두를 몰아내고 지금 시장을 석권하고 있다. 이런 모습, 이런 얘기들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엔플러스는 2차전지 개발 전문 기업인 미디어텍이죠. 이 회사가 대만 회사죠.
미디어텍과 유럽 슬로바키아 자동차 배터리 제조사인 이노벳의 전기차 배터리를 공동 개발을 한다는 소식에 어저께 1등 종목 잡혀서 미디어텍을 제가 좀 조사를 한 다음에 내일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로믹스는 1, 2분기에 췌장암 치료제 국내 조건부 승인 여부 그리고 미국 임상 진입 가능성 기대감을 갖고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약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 2분기, 3분기에는 국내 식약처로부터 캄렐리주맙 폐암에 대한 브릿지 임상 신청을 할 거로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이처셀은 줄기세포 분야의 첨단 재생 바이오법에 따라서 시장 환경이 우호적으로 그렇게 바뀔 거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에 또 네이처셀이 이 줄기세포 관련주에서 활동 종목으로 잡혔습니다. 코스맥스엔비티는 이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이 매년 급성장하고 있고 코로나19로 인해서 특히 최근에 이제 면역 건강식들이 많이 가정에서도 지금 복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EW는 포트폴리오 본격 강화 그리고 텐트폴 하반기 실적 확대 기대감으로 원래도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될 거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뚜기와 레인보우로보틱스 이 두 종목을 상승 유망 종목으로 뽑아봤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이 포트폴리오 부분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 전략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실제 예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laughs> 이걸 처음에 이렇게 방송 시작할 때 이걸 돌리고 중간중간에 돌아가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요거는 내일 아침에 제가 좀 더 준비해서 실제 한번 이 시뮬레이션 돌아가는 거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면서 이 전략이 얼마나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느냐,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이 툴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직접 시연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젠포트 이용자들이 이제 크게 늘어나면서 이 카톡방의 인원이 1,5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다시 방을 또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제 여기 주된 내용들이 요즘은 backtesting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젠포트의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고 또 이번 주말 정도 되면 다시 또 많은 부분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존의 전략도 새로운 기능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돌려보면 더 좋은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backtesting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backtesting을 해본 분들은 되게 신기해하고 게임하는 것보다 더 재밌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재밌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어렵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재밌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전을 자꾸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제 하는 것은 진짜 간단한 몇 가지 아이디어만 넣으면은 정말 놀라운 그런 수익률이 나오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자가 조금 조금씩 거기서 개선을 하면 수익률이 좀 더 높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서로 간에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분들이 만들어내고 전략이 지금 판매되고 있는 전략 중에 한 두 개 정도를 소개를 드리도록 하죠. 메테오라고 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벌써 버전이 1.2까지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전략을 보니까 금년에 수익률이 한 12, 3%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럼 지금 한 1월달, 2월달 지나서 지금 3월 또 한 이제 중순 막 진입을 하는데, 물론 노는 날이 많았지만 12, 3% 정도면 수익률이 어떤가요? 최근 시장이 안 좋은 거에 비하면 선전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보면 한 100% 정도 수익률이 나왔는데, 물론 작년 시장은 좋았어요. 코스닥도 거의 한 40%, 50% 가까이 나왔고 코스피도 시장이 많이 좋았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특이할 만한 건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펀드가 시장이 좋을 때 시장 수익률을 못 따라가요. 일반 펀드의 목표 수익률은 시장을 따라잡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개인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시장보다 훨씬 아웃퍼포밍하는 전략들을 만들어낼 수 있죠. 운영 자금이 엄청 크지는 않지 않습니까? 개인이 돌려봤자 많아야 10억, 지금 젠포트 돌아가는 개인들이 또 1, 2억, 적게는 몇백만 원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좋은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죠. 시장이 펀드나 이런 것들은 또 손매매할 때는 시장이 떨어질 때 대부분 팔 수가 없어요. 팔면 손해보니까. 그래서 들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들고 가면 또 회복이 되니까 이제 그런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은 들고 가는데, 이 구간에 MDD가 무려 30%, 40% 가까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원금이 1억을 갖고 있던 원금이 7천만 원, 6천만 원 이렇게까지 손실이 나는 거죠. 이때 그냥 못 참고 팔아버리면 바로 손실이 되는 거고, 버티고 버티고서 참으면 이제 다시 본전을 회복하고 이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MDD가 다른 말로 고통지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런 구간에는 팔고 현금을 보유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고통지수가 없기 때문에 버틸만 하다는 거죠.
자, 최근 올해 들어와서 보더라도 이 전략이 물론 이렇게 마이너스 구간에 떨어진 적이 있었지만 바로 회복을 하죠. 쭉 올라가다가 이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해서 8, 9%까지 시장이 폭락을 했는데도 옆으로 횡보하죠. 이익은 볼 수 없죠. 시장이 나쁘니까 그냥 다 팔고 현금 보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벌 수는 없지만 돈을 잃지는 않아요. 그러다가 시장이 살아나면 이렇게 올라가면은 매매를 개시해서 이익을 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MDD가 상당히 낮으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이익을 얻고 시장이 나쁘면 현금 보유하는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사람은 그거 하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집단지성 앙상블이라는 전략도 똑같아요. 자, 올 수익률이 한 2, 3% 정도 나오고 있고 똑같습니다. 시장이 나쁠 때는 역시 이것도 좀 조정을 받긴 하는데 현금 보유를 합니다. 왜 이렇게 현금을 다 보유하면 되는데 왜는 안 하느냐? 현금을 보유하려고 이제 종목을 매도를 하는데 그 매도 조건에 안 맞아서 안 팔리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팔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씩 좀 손실이 나는데 10종목에 한 종목 정도 그렇게 생기기 때문에 크게 손실은 안 나죠. 어쨌든 크게 변동이 없어요. 그러면서 시장을 아웃퍼포밍 하는 거죠. 그러다가 시장이 좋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시장이 나쁠 때는 역시 현금을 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의 예를 보더라도 이 젠포트라는 전략이 한번 만들어지면은 얼마나 효율적이고 또 시장에 대해서 급락하거나 시장이 변동이 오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지를 이 두 가지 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은 그래서 전략을 실제로 한번 짜고 돌려보는 시간을 모닝 시간에 20, 30분 내에 충분히 거의 가능합니다. 그걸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성공 투자하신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저는 내일 아침 8시 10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